네, 우리들의 삶을 이야기해보는 토크온입니다. 올해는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가 연이어 치러져서 선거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명절이 되면 선거법을 위반하는 사례들도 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공정한 선거를 위한 유의사항들을 이번 시간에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의 이유진 공보계장님 나오셨습니다. 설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네.
떨어져 있던 친인척, 가족, 지인들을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네.
의도하지 않았든 고의적이지 않든 선거법을 위반하는 사례들이 좀 많이 늘어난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고의성이 없더라도 위반되는 선거 사례들을 좀 예방하기 위한 대책들도 준비하고 계시죠.
네. 가장 많이 위반하는 행위가 기부행위가 될 수가 있는데요.
네.
기부행위라는 게 누가 뭐 밥을 사준다고 해서 갔다가 먹었는데 알고 보니 특정 입후보 예정자가 샀다.
아, 네, 네.
그와 관련 있는 사람이 샀다 라는 그런 내용을 이제 나중에 인지하시는 경우가 많게 되거든요. 이건 경우에 따라서는 10배 이상 50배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될 수도 있고요.
네.
본인이 밥을 얻어 먹었더라도 의심스러울 경우에는 선관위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신고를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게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이제 자수가 되는 거거든요. 강경을 또 받을 수 있는 사유도 해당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한 5천 원짜리를 얻어먹었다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나 좀 부과됩니까?
네. 뭐 10배 이상 50배 이하의 과태료니까요. 그것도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이제 민주주의의 꽃이라고도 하고 국민이 정치에 참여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투표인 거잖아요.
네. 네.
네. 내가 선거운동을 해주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네.
하거든요. 근데 제한이 좀 있죠.
네.
선거운동원이 아닐 경우에 어깨띠를 두른다거나 이런 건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예, 네.
일반 유권자들이 할 수 있는 선거 참여 운동 어떤 정도가 있을까요?
네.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선거일이 아닌 때에는 옥내외에서 개별적으로 말로 하는 선거운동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언제든지 또 문자 메시지를 이용해서 선거운동 정보를 전송하거나 또 인터넷 홈페이지, 전자우편 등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나는 직접적으로 해보겠다라고 하시면은 선거운동 기간에 후보자의 선거사무원 등으로 등록을 하셔서 선거운동도 하실 수가 있고요. 자원봉사자로 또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계장님, 백신 접종은 혹시 하셨을까요?
네, 저는 부스터샷까지 맞았습니다.
이미 부스터샷까지 맞으신 계장님 같으신 분도 있고 아직까지는 조금 더 이제 지켜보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백신을 안 맞으신 분들, 또 코로나 확진되셔서 지금 병상에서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 접촉자로 인해서 자가격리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분들의 소중한 한 표도 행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좀 하실 수 있을까요?
백신 미접종자 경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이분들도 당연히 권리 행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방역 수칙을 준수를 하시면은 투표소에서 투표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아, 네.
이제 확진자 같은 경우는 거소투표 신고 기간에 병원 등의 격리가 돼 있으시면은 거소투표를 신고하신 후에 거소투표가 가능하고요.
만료 후에 확진된 선거인은 생활치료센터라든가 이런 거에 특별 사전투표소 설치가 될 예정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거기서 투표를 진행하실 수가 있고, 자가격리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방역당국하고 협의를 통해서 투표를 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자세한 내용은 추후 이제 시달되는 내용에 따라서 확정이 될 예정이고요. 투표권 행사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분들도 신분증을 챙기셔야 될까요?
거소 투표자 같은 경우는 투표용지를 받는 거기 때문에 신분증을 챙기실 필요는 없고요.
네. 아, 네.
이 특별 사전투표 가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자가격리자 같은 분들도 어차피 투표소에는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은 신분증을 반드시 챙겨야 됩니다.
오시니까요. 혹시 신분증을 안 갖고 오시거나 하면 아예 투표를 할 수 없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이 신분증을 갖고 오지 않으면은 대통령이 와도 신분증이 없다라고 하면은 투표를 시킬 수 없는, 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것도 그런 예가 될 수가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신분증이 일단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인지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평소에 친분이 있는 후보나 예비 후보자가 주는 선물 받아도 된다.
안 됩니다.
네. <laughs> 아예 안 되는 거군요.
선거법에서 표현이 되면은 뭐 선거 구민이나 선거 구민과 연고가 있는 자에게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일체 받지 않는 게,
평소 친분이 있어도 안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네, 네,
제가 최근에 많이 받는 전화 중에 하나인데요. 알려주지 않았던 내 휴대폰 번호로 오는 특정 후보의 선거운동 전화, 이거는 선거법 위반이다.
위반이 아닙니다.
이것도 아닌가요?
예.
<laughs>
이게 이제 선거법에서는 전화를 이용한 선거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 예비 후보자들이 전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정상적인 선거운동 방법이고요.
아, 네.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았는지에 대한 문의도 선관위에 많이 옵니다.
네.
근데 이 내용은 이제 공직선거법에서 규율하고 있는 내용은 없고요. 다른 법률에는 위반이 될 수 있는데,
선거법적으로는 개인정보나 이런 거에 관련되지는 않는다라는 거 보시는 거네요.
네. 네. 예. 오히려 개인정보보호법에는 만약에 불법적으로 수집했을 때는 거기에 위반이 될 수는 있겠지만, 공직선거법상 하는 이제 선거운동 방법은 정상적인 선거운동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보자는 이제 현금 제공을 해주면 안 되잖아요.
네.
후보자나 예비 후보자라면 만나는 지인들에게 얻어먹는 건 된다.
가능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그런 질문도 많이 하세요. 내가 얻어먹는 거는 안 되지만 그럼 내가 저 후보자를 위해서 밥을 사줄 수 있냐. 그러니까 그거는 기분이 주체로 성립이 되질 않거든요. 나는 그냥 일반 유권자일 뿐이고 일반 시민이기 때문에 주체로서의 성립이 되질 않습니다.
네. 후보나 예비 후보자를 만날 경우에는 내가 대접을 하거나 아니면 각자 더치페이를 하거나 이런 정도는 네.
그 정도는 그렇게 네.
<laughs> 18세가 된 정치 참여가 갈등 가능한 청소년들의 교복 입고 선거운동은 가능하다.
저희가 이제 뭐 옷에 대한 그런 딱히 규정 자체는 교복이나 이런 거에 대한 규정은 없기 때문에 18세 이상의 청소년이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에 해당이 되면은 그분들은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럼 교복을 입거나 이런 거 상관없이 선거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네. 네.
당부하실 말씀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최근에는 선거 결과는 물론 이제 절차의 공정성이라든가 선거 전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요. 국민들의 이제 요구 수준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저희 선관위는 원칙을 지키는 공정성, 전문성에 기반한 정확성, 국민이 믿을 수 있는 신뢰성을 목표로 국민과 후보자 모두 신뢰할 수 있도록 선거 관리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이제 후보자들은 실현 가능한 정책으로 정정당당하게 결과에는 깨끗이 승복을 하셔야 될 거고요. 국민 모두는 표 참여를 통해서 가치를 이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그 내용을 반드시 새겨주시고요. 또한 이제 후보자들의 공약이 실천 가능한지를 꼼꼼히 살피셔서 투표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대한민국과 지역의 미래 발전을 위한 새로운 일꾼을 뽑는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 무엇보다 공정하고 깨끗한 선거가 이루어져서 주민의 화합과 지역의 발전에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